최근 주목받고 있는 세계적인 트렌드 중 하나가 바로 mass customization입니다. 대량을 뜻하는 매스와 고객 맞춤 생산을 뜻하는 customization의 합성어인데요. Mass customization은 말 그대로 개별 맞춤형 대량 생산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어찌 보면 두 단어가 상충되고 있습니다만 이 모순적인 단어의 조화를 디지털 시대에 시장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디지털 시대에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니고요. 이미 자동차 시장에는 들어와 있었죠. 물론 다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간간히 일천만 대 이상을 팔았던 모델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포드의 모델 T는 천육백오십만 대를 팔았습니다. 물론 도요타의 코롤라는 이제까지 사천사백만 대를 판매하며 최고의 판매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판매를 시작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가장 많이 팔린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또 독일의 폴크스바겐 폴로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판매를 시작, 지금까지 무려 삼천만 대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오랜 기간 자동차 성능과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해오며 달성한 누적 판매 실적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자동차 시장에서는 더 다양하고 더 많은 종류의 자동차 모델들이 공급되고 있죠. 바로 mass customization의 방향으로 시장이 이동해 온 겁니다. 그런데 디지털 시대로 들어갈수록 고객에 맞추는 트렌드가 더욱 강조되고 있는 모습이죠. 시장의 분위기가 오프라인 시대와는 확연히 다른 겁니다. 더 적극적이라고 할까요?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예전에는 대량 생산에 고정비용을 줄여 값싸게 단가를 낮췄지만요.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하나하나 충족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고객의 욕구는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고 이를 충족시키려는 customization, 고객화를 강화해야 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즉 원가 상승이라는 부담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매스 대량 생산의 원리를 통해 원가 상승의 부담을 줄이기는 하지만 최대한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키겠다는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가 부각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생긴 단어가 바로 mass customization입니다. 또 다르게 얘기하면 고정 비용은 최대한 줄이는 한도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장이 정말 까다로워지고 있는 건데요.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 스마트 팩토리 같은 개념이 구체화되면서 이 또한 기술적으로 가능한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드는 질문은 왜 디지털 시대로 들어오면서 customization이라는 시장의 요구가 강화되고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고객들은 소비를 통해 개성, 나를 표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회적 현상은 쉽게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시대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을 올리고 사람들과 소통을 합니다. 왜 귀한 시간을 들여 이런 소비를 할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역시 어떤 차를 타고 다니냐는 상품의 기능성을 넘어 나를 표현하는 매개체로 인식되고 있죠. 소비 행태가 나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전문가인 독일 필러 교수는 다음 세대 넥스트 플랫폼에서 사 차 산업혁명 mass customization을 꼽기도 합니다. 필러 교수는 독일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석학입니다.
이 고객 맞춤 판매 방식은 매슬로의 오 대 욕구를 봐도 이미 증명이 되고 있는 거죠. 인간은 조건만 되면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자동차 시장에서 꾸준히 등장해왔죠. 예를 들어 독일에서는 한때 젊어서 성공하면 비엠더블유를 타고 나이 들어 성공하면 벤츠를 탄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젊음을 상징하는 비엠더블유와 클래시컬한 고품격을 표방한 벤츠는 소비자들의 자기 표현 욕구를 맞춰왔던 겁니다. 이런 고객화의 움직임은 보급형 자동차에서도 있었죠. 독일에서 자동차를 구입하면 폭스바겐 폴로만 하더라도 삼십육 색을 기본색으로 고객의 취향에 따라 삼십육만 종의 차량이 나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다못해 독일에서는 자동차 뒤에 엠블렘을 붙이느냐 마느냐를 두고도 고객이 구매 계약을 할 때 고객의 취향을 맞춰줄 정도죠. 그런데 아이티 기술의 개발로 개별 맞춤형 대량 생산이 더 쉽게 구현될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mass customization을 설명드리는 것은 아닙니다만 향후 자동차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오늘 기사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의문은 그럼 전기 자동차는 이를 구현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분명 시대가 이를 요구하고 있지만 첨단 기술이 적용되는 것이 그렇지 못하다 여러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피씨 개인용 컴퓨터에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없죠. 그리고 매체는 스마트폰에서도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이를 구현한 기업이 있는데요. 이 기업은 강력한 스마트폰 유저들을 가지고 있고 고객의 감성을 충족시켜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들어가면서 기술의 발달로 mass customization이 구현될 수 있고 시장은 더 요구하고 있지만 이상하게도 이 흐름과 반대로 가고 있는 상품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 전기 자동차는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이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 독일 유력 일간지 한델스블라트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자동차 산업의 경고, 반도체 산업을 이해하지 못하면 역사 뒷길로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내용의 기사를 썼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사는 지금 자동차 산업이 반도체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시장이 요구하는 mass customization을 이루지 못할 것이고 브랜드별 특징이 사라지면서 시장에서 소비자들에게 피씨 시장과 같이 변할 것이다 경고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사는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그리고 벤츠는 하루빨리 반도체 노하우를 쌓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피씨 시장 같은 리스크가 독일의 자동차 산업을 위협하게 될 것이다 경고하고 나섰는데요. 기사는 퀄컴, 엔비디아, 인텔 등은 비즈니스 영역을 지금 자동차 산업으로 확대해오고 있다. 이 거대 기업들은 지금 자동차 산업 문 앞에 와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움직이는 컴퓨터에 대해 독일의 자동차 업체들이 미래 고객과 시장이 원하는 만큼 생산에 필요한 반도체 노하우를 갖고 있지 못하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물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이 현재 자율주행과 전기 자동차 시대로의 전환에 있어 단기적으로 반도체 기업들의 의존적인 형태가 될 것은 분명하다 보도하고 있죠. 그러나 기사는 속히 독일 자동차 기업들은 자신만의 집을 지을 수 있는 반도체 노하우를 쌓아야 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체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반도체 생산을 얘기하는 것은 아닌 듯하고요. 기사 context를 파악해보면 자신만의 상품에 고객의 만족을 담을 수 있는 반도체 설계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기 자동차 시장에서 mass customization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에 맞는 핵심 요소 기술이 바로 반도체 설계가 된다는 것이죠. 더 정확히 얘기하면 mass customization을 구체화할 소프트웨어와 이를 뒷받침할 반도체 설계입니다. 기사는 이를 이루어내지 못하면 자동차 업계는 brand name만 있을 뿐 고객들에게 차별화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기사는 그 이유를 알기 위해 피씨 시장과 스마트폰 시장을 바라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피씨와 스마트폰 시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고객화, 개성화, 거리가 먼 쪽으로 발전해 왔기 때문인데요. 이는 스마트폰과 개인용 컴퓨터를 구성하는 주요 부품 바로 반도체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반도체 생산 기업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기업 수가 적은 것은 자본 기술 집약적이기 때문이죠. 아마 세계에서 몇 안 될 정도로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 분야일 겁니다. 그러니 모든 제조사들이 사용하는 부품 또한 같은 거죠. 이에 따라 전기 자동차 역시 바로 모든 브랜드 자동차 부품이나 내부 구성 요소가 같아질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기사는 만약 완성차 업체들이 장기적으로 반도체 회사들에게 의존하게 된다면 피씨와 스마트폰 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휴렛패커, 델, 레노버, 에이서 등 이 브랜드들은 아주 의미 있는 메이커들이다. 그러나 이제 많은 보편적인 소비자들에게 이들 기업이 생산하는 피씨는 언제든지 대체 가능한 브랜드들로, 그 이유는 이들 기업들은 같은 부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피씨를 사용한다 해서 고객의 customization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이런 모습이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건데요. 바로 이 점이 삼성의 포지션이 계속 위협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신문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자리잡고 있는 것은 애플의 아이폰이 유일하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설계로 인해 독보적인 소프트웨어 구현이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밝히고 있죠. 그 외 다른 스마트폰은 같은 부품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가 다른 이유는 오에스뿐만이 아니라 자체 소프트웨어가 다르고 이 소프트웨어 활성화를 위해 독자적인 반도체 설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물론 삼성의 폴더폰이 나왔을 때만 해도 혁신으로 시장에 조명을 받았고 그 약발이 여전히 먹히고 있습니다만 이제 중국 업체들도 역시 폴더폰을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은 여기에 이 세상 기술이 아니다라는 평을 들으며 또다시 히든카드를 보이고 있긴 합니다. 삼성은 슬라이드폰을 특허청에 등록시키기도 했죠. 그러나 하드웨어로 변화를 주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언젠가 따라오고 이를 구현하는 반도체는 언젠가 어차피 삼성이나 다른 중국 업체들이 같은 부품이라는 겁니다.
물론 중국 업체의 약진을 막기 위해 삼성이 반도체를 납품하지 않으면 됩니다만 그렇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죠. 바로 매체는 자체 소프트웨어와 플랫폼을 통해 애플 같은 독보적인 모습을 유지할 때 소비자들에게 customization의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건데요. 이를 이루기 위해 스마트폰 운영을 위한 자체적인 소프트웨어 설계 그리고 반도체 설계 능력은 필수라는 겁니다. 물론 신문은 애플이 처음부터 독자적인 반도체를 설계했던 것은 아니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은 시간이 지날수록 인텔과 이별을 해왔다. 애플도 역시 수많은 자원에도 오랜 시간이 걸려 지금의 애플을 완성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자동차 기업 테슬라는 이를 알고 있었기에 처음부터 반도체 기술에 관해 전문적으로 움직여왔다 강조하고 있죠. 그러니까 테슬라를 두고 전기 자동차 분야에서 애플과 같은 위치에 포지션이 되어 있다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현재 전 세계 전기 자동차 기업들이 자율주행 관련 엔비디아가 공급하는 플랫폼과 반도체를 사용하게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결국 브랜드와 디자인은 다르지만 언젠가 같은 오에스, 같은 부품으로 피씨같이 무색무취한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고급 브랜드 벤츠와 비엠더블유 그리고 보급형 브랜드의 강자 폭스바겐 역시 자체 반도체 설계까지 가지 못한다면 가장 큰 희생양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왜냐하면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에 가장 확실한 mass customization을 구현했던 것이 독일 기업들이기에 이를 것 또한 많은 겁니다. 통합형 이씨유, 에프오티에이 기능, 통합형 오에스 기술, 배터리 내재와 반도체 공급 안정화, 그리고 독자적인 반도체 설계 기술까지 넘어야 하는 산이 지금 세계 자동차 산업 앞에 줄줄이 서 있는 겁니다. 과연 세계 자동차 업계들은 이 난관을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확실한 것은 누군가는 승자가 될 것이고 또 다른 누군가는 낙오자가 될 거라는 겁니다. 전기차 시대에 누가 강자로 자리 잡게 될지 향후 삼, 사 년 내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